왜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안 빠질까요? 라고 묻는 분들 중 상당수가 놓치고 있는 게 바로 간 건강입니다. 간은 단순히 해독만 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지방을 대사하고 에너지를 만드는 핵심 장기이기도 하죠. 미국 하버드 의대에 따르면 간은 몸속 지방을 분해하고 에너지원으로 전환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러나 간이 지방과 독소로 지치게 되면 지방 대사 능력이 떨어지고 체중 증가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지방간이나 간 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 체내 염증 수치가 올라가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이는 혈당 조절에도 영향을 주고 결국 복부 비만, 내장지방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한간학회의 발표에 따르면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의 상당수가 비만 또는 대사증후군을 함께 앓고 있으며 간 기능 정상화를 통해 체중 관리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간을 건강하게 관리하면서 다이어트를 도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간에 부담을 주는 생활 습관을 줄이는 것입니다. 늦은 식사, 과도한 음주, 당분 과다 섭취, 수면 부족은 모두 간을 지치게 합니다. 특히 일본 도쿄대의대 연구팀은 수면 부족이 간의 지방대사 효율을 저하시키고 체지방 축적을 유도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간 해독을 돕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브로콜리, 마늘, 양파 등에는 간 해독 효소를 자극하는 설포라판이나 알리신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주립대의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은 간 효소 수치가 정상화되고 내장지방 수치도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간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입니다. 특히 마그네슘, 셀레늄, 비타민 비군은 간에서 효소 작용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영양연구센터에서는 비타민 비군 결핍 시 간 해독 과정이 느려지고 피로도가 높아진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는 간과 관련된 생체 리듬을 맞추는 것입니다. 동양의학뿐만 아니라 현대의학에서도 밤 열한 시에서 새벽 세 시 사이 간 해독 활동이 가장 활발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수면재단은 정해진 시간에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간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습관이라고 강조합니다. 다섯 번째는 간에 무리를 주지 않는 식사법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설탕이나 흰 밀가루, 고지방 음식을 섭취하면 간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도움이 되는 분들도 있지만 간 기능이 약한 분들은 오히려 혈당과 간 피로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복합 탄수화물, 식이섬유, 단백질이 균형 있게 포함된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오트밀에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곁들이고 점심은 채소 중심의 샐러드에 삶은 달걀과 닭가슴살을 추가한 형태, 저녁은 된장국이나 미역국에 현미밥과 나물류 위주의 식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의 임상 실험에서는 주 삼 회 삼십 분의 걷기 운동만으로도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의 간효소 수치와 내장지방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과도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간과 전신 대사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간해독 다이어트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기상 직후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체온을 높이고 순환을 도와 간해독을 돕는 첫 습관입니다. 아침 식사는 꼭 챙기되 과일 한 조각과 오트밀, 삶은 계란 등으로 구성해 혈당과 지방 대사를 동시에 조절해줍니다. 점심 전후로 십 분에서 십오 분의 산책을 합니다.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낮추고 간의 포도당 처리 부담을 줄입니다. 오후에는 커피 대신 민들레차나 보리차를 마셔보세요. 간 해독에 도움되는 천연 음료입니다. 저녁은 늦지 않게 여섯 시에서 일곱 시경에 마무리합니다. 야식은 간에 가장 해로운 습관입니다. 밤 열 시 이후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열한 시 전에는 취침을 준비합니다. 간이 회복하는 황금 시간이기 때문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간이 피곤하면 살은 빠지지 않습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싶다면 간을 먼저 돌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내 몸의 해독 공장, 간을 아껴주는 습관이 곧 체중 감량의 열쇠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먹보 건강 채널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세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먹는 것이 보약. 먹보 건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